오늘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평안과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후 시작될 이 정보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안이라도 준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한 이 지혜를 주변의 다른 분들과 나누는 것은 혹시 모를 불안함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 평화라는 귀한 선물을 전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선한 나눔이 더 큰 축복으로 돌아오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오래 일하고 꼬박꼬박 세금을 냈는데 연금을 못 받는다고요. 올해로 예순다섯이 된 김민숙 씨의 이야기입니다. 낯선 땅 미국에 온 지 어언 삼십오 년. 그녀의 손은 쉴 날이 없었습니다. 마트 계산대에서, 새벽 청소 현장에서, 호텔 객실을 정리하며 세월의 흔적만큼 굳은 살이 깊게 새겨졌습니다. 손목이 시큰거리는 날이 더 많았지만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이 나라의 구성원으로 성실하게 세금을 내며 꿋꿋이 버텨왔습니다. 이제 일을 그만두고 연금을 신청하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들려오는 말들이 그녀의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영주권자는 연금 못 받는다던데 시민권부터 따야 자격이 된대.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내 모든 청춘과 땀을 바친 이 나라에서 수십 년간 세금을 냈는데 왜 안 된다는 걸까? 시민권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그 모든 세월이 부정당하는 걸까? 혼란과 불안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정말 영주권자는 평생을 바쳐 일하고도 사회보장연금, 즉 소셜 시큐리티 연금을 받을 수 없는 걸까요? 오늘 이 뿌리 깊은 오해와 진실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육십육 세 김민숙 씨. 시민권은 없지만 기록은 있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김민숙 씨는 연금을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상담사는 처음엔 시민권이 없으면 어려울 수 있다며 애매한 태도를 보였지만 핵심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민권자냐 영주권자냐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얼마나 합법적으로 일했고 그 기록이 남아있는가였습니다. 김민숙 씨는 미국에서 일한 삼십이 년의 세월 대부분이 합법적인 고용 기록으로 남아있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시민권이 없어도 성실하게 쌓아온 기록 덕분에 연금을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괜히 걱정했어요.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그녀의 얼굴에 비로소 미소가 번졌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육십팔 세 오영철 씨. 시민권은 있지만 기록이 없었습니다. 오영철 씨의 경우는 정반대였습니다. 그는 몇 년 전 가족들의 도움으로 어렵게 시민권을 취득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해결되었다고 믿었습니다. 노후 연금도 문제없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의 과거에 있었습니다. 영주권자로 살았던 십오 년의 세월 동안 그는 대부분 세금 기록이 남지 않는 비공식적인 일, 소위 현금 일을 해왔습니다. 연금 신청을 위해 확인한 그의 근무 이력에는 고작 몇 년의 기록만 덩그러니 찍혀 있었습니다. 아무리 미국 시민권자라 할지라도 연금 자격을 위한 최소 근무 기간을 채우지 못한 것입니다. 그는 씁쓸하게 말했습니다. 시민권은 그저 신분일 뿐이더군요. 결국 내가 얼마나 성실하게 기록을 남기며 일했는지가 중요했어요. 세 번째 이야기, 칠십 세 박지호 씨. 모든 조건을 충족했지만 새로운 변수를 만났습니다. 박지호 씨는 한국에서 정년퇴직 후 미국으로 건너와 자녀들과 살며 이십 년 넘게 식당에서 일했습니다. 영주권자로서 세금도 한 번도 빠뜨린 적이 없었습니다. 연금 신청 자격 요건은 완벽하게 갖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한 가지 계획이 있었습니다. 연금을 받기 시작하면 그리운 고향 한국으로 돌아가 여생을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담당 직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금 수급은 가능하지만 영주권자 신분으로 해외에 장기 거주하실 경우엔 조건이 달라집니다. 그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영주권자는 해외 거주 시 연금 수급이 제한되거나 중단될 수 있다는 사실을, 시민권자와는 다른 규정이 적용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핵심은 무엇일까요? 영주권자도 사회보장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조건들이 뒤따릅니다. 미국 시민이든 영주권자든 연금 수급 자격의 가장 핵심적인 기준은 바로 사십 크레딧입니다. 이것을 마치 스탬프 카드처럼 생각하면 쉽습니다.
연금이라는 선물을 받기 위해 마흔 개의 스탬프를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일 년에 최대 네 개까지 스탬프를 받을 수 있으니 일반적으로 약 십 년간 합법적으로 일하고 사회보장세를 납부한 기록이 있으면 이 조건을 충족하게 됩니다. 신분이 아니라 당신이 흘린 땀의 기록이 첫 번째 관문인 셈입니다. 하지만 시민권자와 영주권자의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미국 밖에서 연금을 받을 때 나타납니다. 시민권자는 대부분의 국가에서 문제없이 연금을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주권자는 다릅니다. 만약 미국과 사회보장협정을 맺지 않은 국가로 가서 육 개월 이상 거주하면 연금 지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으로 돌아가 노후를 보내려는 분들께는 희소식이 있습니다. 다행히 한국은 미국과 사회보장협정이 체결된 국가입니다. 덕분에 영주권자 신분이라도 한국에서 연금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모든 나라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배우자 연금이나 유족 연금의 경우 시민권자는 혜택의 폭이 비교적 넓지만 영주권자는 배우자의 신분이나 특정 요건에 따라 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신분의 안정성 문제입니다. 시민권자는 추방의 위험이 없지만 영주권자는 특정 범죄에 연루될 경우 추방될 수 있습니다. 만약 추방된다면 그동안 쌓아온 연금 수급 자격도 모두 잃게 됩니다. 이는 연금이라는 노후 안전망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일했고 얼마나 기록에 남겼는가입니다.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것은 시민권 증서가 아니라 수십 년간 성실하게 쌓아온 당신의 근무 기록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많은 분들이 시민권이 없어서 연금을 못 받는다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또 반대로 시민권만 있으면 무조건 받을 수 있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절반의 진실일 뿐입니다. 영주권자로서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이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첫째, 사회보장국 웹사이트에서 본인의 계정을 만들어 지금까지 몇 개의 크레딧, 즉 몇 개의 스탬프가 쌓여 있는지 직접 확인하십시오. 기록에 오류는 없는지, 누락된 부분은 없는지 지금 점검해야 합니다.
둘째, 만약 한국이나 다른 나라로 돌아가 은퇴할 계획이 있다면 그 나라가 미국과 사회보장협정을 맺었는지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셋째, 이 연금이 나뿐만 아니라 남겨질 배우자와 가족을 위한 것이라면 그들의 신분과 자격 조건까지 함께 고려하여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안정적인 혜택 승계를 위해 시민권 취득을 고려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은퇴는 단순히 돈을 받을 수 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얼마나 안정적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나의 존엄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당신의 지갑 속에 있는 것이 영주권이든 시민권이든 그것이 당신의 노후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세월, 당신이 성실하게 살아왔다는 정직한 기록이야말로 당신의 미래를 지켜줄 가장 튼튼한 방패입니다. 미리 준비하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현명한 선택이 불확실한 미래를 확실한 평안으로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